자, 이번 시간에는 한일사료 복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조류독감 관련주 해가지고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이죠. 그리고 이제 눌림목이 이제 진행 중인데, 눌림목이 참 지저분하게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 어, 저가 자리가 이십일 선 매매 기법하고, 어, 그다음에 연속음봉 흔들기 매매 기법하고 황금라인 기법하고 이제 겹치는 자리였는데, 어, 어쨌든 매수가 참 잘 됐습니다. 어제 저가 부분에서 어, 매수가 좀 완벽하게 좀 잘 됐고, 오늘 어, 단기적으로 매도가도 거의 정확하게 이천팔백삼십 원, 예, 여기, 여기서 매도가 완료가 됐죠. 그래서 음, 이 저가를 보면은 뭐 일봉상에서도 이제 황금라인에서 이제 딱 저점이 나왔는데, 여기죠. 어, 여기, 여기서 이제 매수 사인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매도가 잘 됐습니다. 자, 오늘 어, 한일사료 외에도 종목이 꽤 많이 매도가 됐습니다. 황금라인 기법으로 한번 좀 쭉 한번 보면, 훑어보면, 동양물산 오늘 여기서 이거 급등한 걸 한번 보세요. 어, 오늘 삼천팔백칠십 원 매도, 세우글로벌도 여기서 깔끔하게 매도, 다 수익 매도 됐죠. 오늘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수익 매도가 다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제는 세 종목 매도가 됐고 오늘은 다섯 종목이나 수익 매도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음, 단타 매매죠, 단타. 예, 그래서 어, 완벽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역시 완결편은 승률이 엄청나게 높죠. 어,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뭐 지난 작년에 이렇게 장이 안 좋았어도 승률이 엄청나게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 벌써 이틀 됐는데 여덟 종목이 수익 모두가 매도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셔가지고 한번 승률 데이터도 한번 쭉 한번 훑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수기법이 이 정도 이렇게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완결편 황금라인 단타기법 지금, 어, 설명드렸던 거 나가고 있고, 그 외에 어제, 어, 확실한 대박주 매매기법에서 썬코어 어제 한번 급등 한번 나왔었죠. 어, 이거 한번 나왔었고, 그리고 그 외에 기법들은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또 전수가 나가고 있고, 황금라인 뭐 동영상 설정하는 거 다 있으니까 어차피 동영상으로 검색기랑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기에 의해서 매매를 하니까 초보자도 쉽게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다시 한일사료로 가서, 어, 조류독감 관련주는 매년 발생을 하죠. 거의 우리나라가 몇 년 최근 이천십사 년도부터인가 해서 최근 매년 이제 발생을 하고 있는데, 뭐 그때마다 이제 한 번씩 급등은 나오는데 계속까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죠? 어, 계속 못하고, 지금은 단타밖에 할 수 없어요. 이거는 끌고 갈 수 없는 겁니다. 이 조류독감 관련주들은 옛날처럼 막 그렇게 막 폭등하고 그런 거는 이제 없고, 단발성으로 급등 나왔다가 이제 되밀린 경우가 많은데, 뭐 한일사료도 여기서 뭐 다시 고점 넘어갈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어, 조류독감 그 뉴스 가지고는 다시 고점 넘기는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다른 뉴스가 복합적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자리가 한 번 더 공략할 수 있는 자리고요. 이천오백 원 밑에.
음, 요 자리가 한 번 더 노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를 이제 다음 타, 타점으로 잡고, 예, 또 기다리는 거죠. 그 위에 뭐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뭐 목매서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원칙대로만 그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음, 검색기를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 한일사료는 오늘 이제 마무리 잘 됐고 다음 자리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기준 양봉이 예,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단기 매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음, 조류독감 관련해서는 무조건 단기 매매만 하셔야 됩니다. 옛날처럼 폭등하는 그런 거는 이제 없어요. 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이십일선에서 기술적으로 잠깐 반등은 나왔는데 뭐 이 차 파동으로 갈지 안 갈지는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좀 나, 올라갈 수는 있어도 뭐 장대양 뭐, 뭐 뽑고 올라가는 뭐 그런 거는 좀 아니지 않나 음, 싶습니다. 그래서 뉴스에 좀 민감한 종목이니까 뉴스 잘 확인하시고, 어, 또 뭐 좋은 재료가 나오면은 또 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근데 어쨌든 기준 양봉은 살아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